안녕하십니까, 호피입니다. 도라 랜딩 쉽지 않은데요. 일단 대충만 요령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쪽에 보시면 속도계가 있잖아요. 여기가 이제 한 250에서 200 사이로 랜딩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여기에 이제 랜딩을 할 때 수직 속도계인데 한 2.5 정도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그 두 가지만 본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이 도라가 노즈가 굉장히 길어요. 이렇게 보면 되게 길어가지고 활주로가 이렇게 가려져 버립니다. 보통 이렇게 가려지기 때문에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약간 높은 속도로 접근하시다가 지금 플랩을 이제 펼치고 기아를 내리고 그러고서 고각에서 이렇게 접근을 하면은 조금 쉽게 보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건 크로스를 약간 오른쪽으로 두시면 활주로가 좀 쉽게 보이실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활주로는 보통 그 2차 대전기가 내리기에는 전부 다 이렇게 긴 활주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좀 여유 있게 길게 내린다고 생각을 하시고, 왜냐하면 이게 속도가 빠를수록 이게 튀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활주로가 눈에 보인다고 생각을 했을 때 이렇게 조금 유지를 하시고 속도가 한 190 정도 되면은 터치다운이 되면은 바로 이렇게 터치다운이 됩니다만, 요 상태가 중요하죠. 이렇게 rudder를 이용해 가지고 수평을 유지하고 스틱을 이렇게 뒤로 당기셔서 휠 락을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안정적으로 착륙이 가능하죠. 자, 뭐 제가 이렇게 랜딩 하는 게 쉽게 된 건 아니고요. 저도 연습을 <laughs> 좀 어제 오늘 좀 많이 했습니다만, 이제 혹시나 이제 속도가 좀 빨라서 튀게 될 경우, 그런 경우 어떻게 이제 랜딩을 하게 되는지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경우를 한번 보시면요. 속도가 이제 착륙할 때 약간 속도가 높거든요. 이제 활주로를 보면서 진입을 하긴 합니다만, 이제 하강 속도도 조금 높은 편이고, 그래서 이제 flare를 하긴 합니다만 이제 속도가 높기 때문에 바운스가 될 거예요. 그래서 바운스가 되는 것을 예상을 하고, 자, 살짝 튀었을 때 그 상태에서 당황하지 마시고요. 계속 튈 거라는 예상을 하고 이제 속도는 줄고 있으니까, 자, 활주로를 벗어나지 않기 위해서 계속 페달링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rudder 페달이나 뭐 브레이크를 살짝 살짝 밟는다든지, 그러니까 많이 밟으면 이렇게 확 돌아버리니까 이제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활주로를 벗어나지 않도록 한 다음에 스틱을 당겼던 스틱을 이제 살짝 놓는 거죠. 자, 그런 식으로 하는 착륙이 있고요. 이제 외부 조망으로 한번 볼까요?
지금 이제 약간 튀는 상황을 목표로 했는데요. 이제 bounce가 된다 하더라도 기체가 너무 그 위로 위아래로 움직이지 않도록 속도를 줄여가지고, 자, 이제 굉장히 위험했지만 rudder를 이용해서 활주로를 벗어나지 않고, 두 번째로 엘리베이터, 즉 그 스틱을 당겨 가지고 바퀴를 고정해서 안전하게 세우는 거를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도라 landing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그럼 다음 강좌 때 뵙겠습니다.